이천십구 년 십이월의 씨엠립 두 번째 이야기 시작합니다.
다섯 시 거의 다 돼가. Can we go? Hello.
Hello. So you go to Siem Reap?
한국말 써있어. Yep. Thank you very much. 천 리엘 네 장이 일 달러 맞네. 그럼 이 사람 준 게 맞아. 사천, 사천 리엘이 일 달러야.
헨리의
얼음 달라 했더니 얼음을 그냥 통으로 하나 더 주셨네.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와, 진짜 싸.
써?
장난 아니야. 엄청 씀. 다 써놔야 돼.
빨리 먹어.
얘는 어때? 무슨 맛이야?
가만히 있어봐. 잠깐만. 일 달러가 사천,
What?
아까 육 달러, 육 달러에 이천 리엘?
What?
리엘을 줬잖아.
영 점 오. 영, 그러니까 오십 센트가 영 점 오 달러잖아.
그러니까 일 달러는 무조건 사천 리엘이라고.
프놈펜 공항 내에는 정말 먹을 곳이 없어서 간 곳입니다. 블루펌킨에서는 아메리카노 추천하지 않습니다. 쓴맛이 너무 강해요. 아이스크림은 맛있습니다. 출국장으로 들어가기 전에 시간이 많이 남는다면 가셔도 괜찮습니다.
오, 우리 잘못 오는 것 같아.
이 B로 가면 되지.
어.
맞아, 디, departure 맞아. 와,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 Thank you. 아, 진짜? Hello. 어허, 이 차네. 이 차 타고 이제 호텔까지만 가는 거야.
어,
Thank you.
어, 룸이 두 개 이어져 있네. 다행이야.
근데 한 개는 지금 청소 중이어가지고 한 개만 일단 먼저 보여준대.
음.
연말인데도 불구하고 일 박에 십사만 팔천 원 정도로 저렴하게 방 두 개를 잡았습니다. 공항 픽업과 드롭 등 무료로 제공하는 서비스가 엄청 많았고 호텔 내 직원들 모두 친절해서 아직까지도 기억에 남는 곳입니다.
Restaurant is also open.
아, 아, 이게 아예 이렇게가 하나인가 보다. 룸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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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구나.
대박. 이렇게가 하나.
The connecting room, just the one double and one queen.
아,
오, 아, 잘 됐네.
오, 대박.
어, 너무 좋다. 아, 이거 있어야겠다.
Side also.
아,
But that room is one double and one bowl, all in one bed.
어, 그래서 아까 세상에 이렇게 많이 나오구나.
아, 오케이.
이렇게 보니까. 아, 야, 좋다.
아, 티켓만? 엄마 그럼 돈 줘.
이거 나랑 같이 가자.
아, 폭포 티켓.
티켓 먼저 사요. 입구에서 안 팔아요.
아,
들어와서 티켓 줘. 타운은 따로 있고, 메디슨은 따로 있어요.
아니야?
버스 사요. 구십 원입니다.
응. 감사합니다.
이건 뭐
이거 만두도 있고, 손만두.
우와.
오,
이거 뭘 나갔어? 넌 빨리 막. 물 제가 주고 있으니까 어,
아, 저렇게 다 쓰는구나.
엄마하고 오이는 괜찮았어요? 드실 수 있으니까.
네.
아, 이거 이게 맛있어요.
오케이.
무거워 보이잖아.
괜찮아.
이게 아니, 이렇게 건드려야지.
이거 현지 사람 때문에 제가 사드립니다.
아, 가만있어.
현지 가격은 좀 달라요.
아,
외국 사람은 사면
아,
이따가 제가 좀 계산해드리겠네.
비싸니까.
아,
<laughs>
예, 괜찮아요.
아, 그, 날파를 그냥 주나 보다.
누나 왜 샀으면 좀 하나에 이 불 정도요. 제가 사주니까 일 달러 정도 하나요.
아, 아, 완전 가격이 많이 떨어지네.
되게 싸구나.
이건 넣어야 맛있겠네. 안 넣어도 맛있어?
이것도
이거 참 힘들다.
그거, 이거를 내가 여기다 대고 먹을게.
네. 벌써 올려줬어. 있어? 음, 맛있다.
맛있지?
이건 바게트빵 너무 맛있다.
나, 나.
이게 아까 뭐라고 하셨? 이게 무슨 만두예요?
제가 보면 그 쌀주룩 만두라는 것 같아요.
사, 사, 사주루?
쌀주룩, 예, 돼지고기가 들어가서
음,
어,
쌀주룩 만두라고 합니다.
사주루 만두.
예.
캄보디아에서 캄보디아 언어로 감사합니다가 뭐예요?
어군.
어군?
예.
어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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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든 여자든 다 그냥 어군 하면 돼요.
예, 예, 똑같아요.
그럼 안녕하세요는요?
다른 뜻입니다. 그, 모두의 사람한테 사용하면 수스데이,
네. 수스. 그건 어렵다.
수스데이,
어군만 외워야
수스레이.
예, 수스데이, 예, 수스데이.
어, 수스레이.
차를 타고 산을 가다 보면 군복을 입으신 분들이 정말 많아서 처음엔 산을 지키시는 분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알고 보니 동냥을 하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캄보디아 군인들의 월급이 워낙 적어서 이렇게 동냥을 한다고 합니다. 이 산은 군대에서 직위 높으신 분이 관리하고 그 아래 부하 직원들도 이 산에서 산다고 합니다. 이 산은 원래 야생동물이 정말 많았는데 군인들이 워낙 가난하다 보니 잡아먹기도 해서 지금은 별로 없다고 합니다.
니네 집에 사지? 네. 음, 여기 다,
뭐,
얼마, 얼마씩?
한 손에 이불 내나 마 스나피 달라네 뭐, 어, 첫
얘가 얼마인 거예요?
한 손에 이불.
이, 이, 이불, 이게 이불?
요, 요, 삐리래.
이 손은 일 불.
이게 이 불, 일 불.
일 불.
얘는?
일 불도. 그럼 두 개.
또 일 불. 아니, 우리 저 빠녀씨도 하나 사, 사드리고.
난 안 먹을 거야. 엄마. 나 바나나 안 먹어.
그래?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일단은 그, 요, 요게 맛있게 생겼으니까 얘를 빼놓고 요거 두 개를 줘서 반 자를까요?
돼요. 이거 맛있어요.
이거 맛있어요?
커서.
어.
한 손 더 이제 자르면 돼요.
그러면 이거, 이거 하면 이 불인 거예요, 그러면?
예. 아, 이거는 이제 이 불, 삼 불.
이 불, 요거까지 삼 불. 어, 요거 다 주세요.
아, 요동 아. 그 뺑맹이 아, 뭐. 차 뒤에서 놓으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가라? 아저씨 가다가 이거 조금 더 살까봐요.
예. <laughs> 예.
가는 데 있으면 한 번만 더 들려줘요.
예, 예. 그래서 물은 이만큼 있어요.
아,
네, 애기들 이제 잘하니까. 이따가 내려가시고, 하나 더 있어. 폭포가.
아,
거의 폭포 밑에는 이십 미터 정도 있으니까, 너무 쓰겠습니다. 여기에서. 정말 영화를.
아,
딱 말씀했습니다. 영화를 보시면.
어,
예.
대박. 한국의 여름이네.
영화에서는 다이빙 할 수 있는데, 진짜로는 죽어요.
<laughs> 죽어요.
어?
밑에 돌 다 있으니까. 빨간 꽃도 예뻐요.
어.
어.
야생에서 살아요.
어, 바나나 열렸다, 뭐야.
예. 오.
오.
빨간 바나나가.
어, 이게요?
예, 여기요.
어, 오야, 이거 저기 동영상 좀 찍어놔줘. 어, 이게 빨간 바나나구나. 어, 예뻐라. 이야. 어머나.
노란 바나나는 그 빨간 바나나랑 섞었어요. 아, 섞어놓은 거예요? 예. 그럼 나, 바나나도 있어요.
어.
자유여행으로는 절대 가지 못하는 곳에 위치해 있는 굴렌폭포는 입장료를 이십 불씩 내고 갈 만큼 특별한 점은 느끼지 못했습니다. 굴렌폭포의 방문자 중 대다수는 캄보디아인들인데 자국민에게는 돈을 받지 않고 소수의 외국인에게만 입장료를 받는 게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낮 열두 시 이후에는 폭포를 보러 들어가지도 못하고 데이터 또한 아예 터지지 않았습니다. 이 산에서만 나오는 빨간 바나나를 보러 들어가기엔 워낙 멀기 때문에 굳이 시간 내서 가는 걸 추천하지 않습니다. 굴렌폭포에서 앙코르와트로 가는 길에 있던 음식점을 가이드가 데리고 간 건데 에어컨은 아예 없었고 안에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어서 엄청 정신없었습니다. 전체적인 밥값은 한국과 비슷한 수준이었기 때문에 동남아시아 국가들에 비해 캄보디아 물가가 많이 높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굳이 찾아갈 만큼 맛있진 않았지만 어쩔 수 없이 가신다면 생과일 주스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